3은 몇
자, 보자, 얘들아.
롯데는 1위 못 봤어요.
교재, 교재 102쪽 펴.
102.
1 and 2.
와, 112쪽이야.
102쪽.
112쪽. 102쪽 비교급인데.
음, 비교급 하는 거야.
원급인데?
지금 원급을 이용한 표현부터 먼저 공부하자, 얘들아. 이거 이번에 너네 시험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잖아.
예?
그치?
예?
S.
자, 그 원급을 이용한 비교 표현.
아 추워.
첫 번째, 이게 제일 기본인 거 알고 있지? A, A와 B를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A랑 B는 얘들아 진짜 중요한 부분이야.
아 핫해지.
문법적으로 반드시 뭐가 돼야 돼?
헐.
아?
문법적으로 똑같은 애가 돼야 돼. 동등한 애들이어야 돼. 자, 예를 들어서 비교하는 대상이 A가 명사면 B도 뭐여야 돼?
바꿀까?
명사가 돼야 되고
명사.
쌤
A가 지금 동명사로 되어 있으면 B도 뭘로 돼야 돼?
뒤도 동명사.
동명사로 되는 거야. 이렇게 비교하는 두 대상이 문법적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고?
같아요.
반드시 같아야 되는 이거 진짜 중요한 부분이야. 알았어? 그렇기 때문에 이 A와 B를 비교를 할 때 반드시 문법적으로 동일해야 된다는 거 까먹지 말고. 자, 그러면 첫 번째 A 원급이라고 했는데 아까 내가 원급이라 하는 말은 형용사나 부사, 비교급은 뭘로 만든다고? 형용사랑 부사로만 만들지? 그런데 얘네들을 우리가 원래 아무런 변형 없이 있는 그대로 두는 것을 원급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as와 as 사이에는 반드시 있는 그대로의 단어를 써야 되지 가끔씩 보면 학생들이 여기다가 비교급을 집어넣어. 넣으면 안 된다.
어.
자, 그러면 세, 자, 예를 들어서 세윤 is as tall as Sam 하게 되면 세윤이는 쌤만큼 키가 크다 이러는 거니까 둘 다 키가 크다라는 거지. 그치? 자, 그런데 두 번째 우리가 얘 말고 굉장히 많이 쓰는 부분이 부정 형태야. A는 B만큼 뭐뭐 하지 않다 라는 형태지. 자, 이때 not이라는 애가 들어갈 때는 여기에 as as 말고 여기에 as 대신에 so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A 하고 not so 원급 as가 될 수도 있다고. As 원급 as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여기 so가 들어갔다고 하여 틀렸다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자, A는 B만큼 뭐뭐 하지 않아 라는 그 얘기인즉슨 곧 B가 더 A보다 더 뭐뭐 하다라는 말로 우리가 고쳐 쓸 수가 있어.
예?
그래서 자 먼저 예로부터 얘들아. 세윤이는 민준이만큼 크진 않아. 오케이? 자 여기에 얘들아 첫 번째 as 대신에 뭐도 쓸 수 있다고? so도 쓸 수 있어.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세윤이는 민준이만큼 키가 크지 않아요. 그 얘긴즉슨 누가 키가 더 커?
저요.
헷갈리게 하지 말고. 민준이가 키가 더 큰 거야. 이렇게 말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민준이's 뭘로? 비교급으로 같은 의미를 나타낼 수 있어. 그래서 이 not as 원급 as를 뭘로도 바꿔 쓸 줄 알아야 돼.
예.
비교급으로 바꿀 줄 알아야 돼.
예.
알겠니?
예.
이게 문법적으로 문제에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또 높은 애야. 이해가 됐습니까?
예.
음, 됐습니다.
음, 자, 여기까지. 지금 거기 페이지에 102쪽에 얘들아 봐봐. 자, 첫 번째 게 거기에 as 원급 as 있지?
As fast as
어, as 형용사나 부사 원급 as라고 나와 있지? 거기에 다들 형광펜으로 줄 쳐줘.
예.
너네 필기하기 싫잖아. 그러니까 얼른 적어.
네, 맞아요.
여기 딱 줄 거.
어디야?
어디 하라고요?
어디에 줄쳐요?
자, 거기 뜻이 있잖아, 뜻.
두 대상의 비교에 대한
음. 자, as 형용사, 부사, 원급 as의 뜻이 옆쪽에 나와 있지. 여기 나와 있잖아, 여기, 여기.
어디까지 끄어요? 어.
어.
뭐뭐하지 않게 뭐뭐
자, 뭐뭐만큼 뭐뭐한이라고 나와 있지? 다 체크했어?
아까도 뭐 뭐뭐 하냐?
그걸 아직까지 아직까지 뭐가
어디 하냐?
다 됐니?
어디 아프니?
맞죠?
여기 하냐? 뭐
알았냐고 몰랐냐고. 그냥 선생님
알았습니다.
알겠습니다.
필기시킨다 그러면?
싫어요.
간다.
자, 그런데 거기에 얘들아 이것 적어줘.
아하.
비교 대상 A와 B. 비교 대상은 문법적으로 반드시 동일해야 된다는 거. 그거는 바- 빨간색으로 다 적어주세요.
어디다가요?
응?
어디다 써요?
이 아파트 못해서
거기에다가 어디든 써주세요.
뭐라고?
비교 대상.
예? 비교
빨간색으로 비교 대상 A, B는 같다.
그렇지. A, B는 문법적으로 동일해야 된다.
어디다가요?
문법적으로.
밑 밑줄 저기예요.
진짜. 어디든 적어주세요.
비교 뭐 비교 대상은 AB다.
비교 비교 대상 A, B는 문법적으로 동일하다.
비교 대상 A, B는 문법적으로 동등.
비교 대상 AB는
적었나? 자, 거기 얘들아, 너네 여기 있는 얘를 봐봐봐.
아니. 했어요.
자, 첫 번째 거 문, 자, 첫 번째 예문에 Some animals are as smart as a five-year-old child라고 되어 있지?
문법적으로
자, A는 뭐야? Some animals에다 줄 긋고 A라고 적어봐봐. 그게 첫 번째 비교 대상이야.
Some animals are H.
예문 첫 번째 예문 말이야.
그게 어디 있어요?
첫 번째 예문.
예문이 너무 많아요.
제일 첫 번째 예문.
아 빨간색으로요?
다가 뭘 하라고요?
어, 자, 거기 줄 치고 A라고 적어봐봐. 너네가 눈에 보기 쉽게.
이
에이
A
그리고 거기 뒤에 a five-year-old child에도 줄 거. 그건 비교 대상 B야.
B
자, 이 비교 대상 A와 B는 반드시 문법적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고?
동일하다.
동일해야 돼.
동일한 나오네.
그래서 비교 대상이 달라지면 안 됩니다.
됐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명사와 명사, 사람이면 사람, 어쨌든 같은 형태의 문법적으로 비교가 꼭 돼야 돼.
예, 알겠습니다.
됐습니다.
됐니?
예, 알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그리고 거기 두 번째 얘들아 얘 찾아보세요.
모르겠습니다.
그럼 적어. 거기 빈 공간에 적어주세요. 이거.
예, 아니, 저 찾았어요, 저는.
그냥 찾지 말고 적어.
These winter 이거요.
저도 찾았어요, 선생님.
찾았으면은 거기에다 표시를 하고 만약에 아니면은 적어주세요.
오 갑자기 찾았어요.
뭐라고 표시합니까?
밑줄 쳐 그냥.
밑줄 쳐. 그리고 여기 내가 말했잖아. So, as 원급 as나 so 원급 as 둘 다 쓸 수 있다고.
뭐뭐 하지 않은 네,
자, 뭐뭐만큼 뭐뭐 하지 않다라고 내가 여기 해석까지 해줬잖아.
않다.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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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비.
안타 안타.
예, 배신자?
됐습니까? 되었냐? 자, 거기 옆쪽에다가 보세요.
됐습니다.
거기 옆쪽에다가 이 예문 적어주세요.
뭐 필기 안, 안 하시면서요.
시끄러, 씨.
니 때문에 하는 거잖아.
하도 말을 못 알아들으니.
그러니까 세윤아 그래.
내 죄다. 그냥 필기를 애시, 애시당초부터 시킨 건데. 음, 너네들을 믿으면 안 돼.
그래 세윤아.
자, 세윤 is not as tall as 민준. 적어. 그게 같은 말이 민준 is taller than 세윤이야.
하나만 적을게요.
까불지 말고 둘 다 적어야지. 이게 포인트인데.
아, 아, 아,
하나만 적어야지.
반대로 해서 적어야겠다.
아래 거만 적어야겠다.
반대도 똑같음. 음.
너클 싱크 아니야?
너클 먹기.
됐어?
너클이가 너클이.
예.
까불지 좀 마라.
너클이 뭐지?
그 손에 끼어가지고
그러니까 딱 떨어지는 거야.
너클.
진짜.
다 적었니? 자, 거기 있는 책것 밑에 문제 풀어봐봐.
예.
너무 어려운데?
책겁을 풀라고요?
음.
책겁이 너무 많네요.
Can you please shut up?
Yes. 네?
Shut up 하라는 거 아니야?
조용히 해라.
아무 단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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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싱크가 너클을 어떻게 딱 부시는 거지?
다 했어?
모르겠다.
싱크랑 푸심이랑 똑같아.
물어봐, 모르기를.
약간 눈으로
싱크랑 푸심 설명 똑같아.
다 했니?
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 1번에 오토바이는 자동차만큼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 뭐야, 얘들아?
어, motorcycle can travel as as fast as an
As fast as an an automaton.
Automobile.
automobile.
Automobile이 무슨 뜻이야, 얘들아?
Automobile.
자동차야.
네?
Automobile.
Automobile.
Automobile은 자동차고 motorcycle이 오토바이야.
두 번은 바이크인데.
음, 그냥 car 하면 안 돼요.
Automobile.
오토바이.
근데 모바일이랑 다른 게 뭐지?
어, 같은 말이야.
자동 바이.
그거 있잖아. 현다이, 현대, automobile 이렇게 합니다.
현다이.
현다이?
현대차 있잖아.
현대카.
현다이.
그걸 현대 automobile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현다이.
현다.
일본 일본 영어인가?
좀 똑똑해.
빠바밤.
화날라 그런다 또.
그러세요.
됐어?
예.
왜 이것도 안 넘어간다니?
마치라는 징조.
까불지 마라.
응.
다 됐습니까?
업.
왜 일어나니?
이거 언제야?
직관. 뭔데?
진.
진짜 맞네.
요즘 실밥이 없어서 못 던져.
어차피
아, 컵, 컵 없어서 못 던져.
어차피 그것밖에 안 되지 않아. 막 슬라이더.
19밖에 안 되던데.
슬라이더가 안 되나?
무슨 소리야?
뭔 소리게?
오, 학원 폭발한다. Nice.
자,
음.
얘네 이거 as as 구문은 사실 대부분 다가 암기거든.
So easy.
그렇기 때문에 똑바로 암기를 해주고 정확하게 형용사만 쓸 줄 알면 웬만큼 틀리지 않는 문제들이야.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얘들아, 너네 책에 보면 이 부분이 있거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중요해.
와우.
꼭 기억해 주세요.
와.
Amount. 어딨냐?
저게 뭐야?
자, 봐. 선생님이 아까 as와 as 사이에는 뭐가 들어가야 된다 그랬어, 얘들아?
원급.
그냥 원급인 부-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가지?
알겠습니다.
그런데 형용사나 부사 말고 거기에 만약에 명사가 딸려 있으면 명사도 함께 써줘야 돼요. 이해가 되십니까?
예?
자, 그러면 지금 as many가 되었던 as much. 먼저 얘들아 many와 much의 차이가 뭐야?
네?
Money요?
아, many, many.
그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어, many 다음에는 셀 수 있는 거, much 다음에는 셀 수 없는 게 오는 거지, 그치? 자, 얘네 다음에 many와 much라는 얘네는 얘네 다음에 만약에 혹시라도 여기에 명사가 붙어 있게 되면은 이 명사는 절대 떨어뜨리지 말고 같이 붙어서 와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엥? 설탕 셀 수 있어요?
설탕 셀 수 있나? 니는
결정으로 세 결정.
셀 수 없잖아.
설탕 한 설탕 셀 수 있는데.
결정으로 셀 수 있는데.
자,
I H D B S
As much as.
You.
저 소리야?
You를 you를 much 뒤에 붙여요 그러면 you를 much 뒤에
음?
I watch as much TV as you.
엥?
이거 같은 말일까 다른 말일까?
다른
다른 말.
같은 말이야.
말.
나는 자 much라는 애가 얘들아 뭐랑 뭐로 쓸 수 있습니까?
아, 다른 말이야.
네?
much가 뭐야?
More 네?
자 much의 뜻이 정확하게 뭐야 얘들아?
많은
많은.
많은도 되고 또
많다.
많이도 됩니다.
음.
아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부사로 쓸 경우에는 이렇게 따로 떨어져 가지고 써주면 상관없고 아니면은 이렇게 얘가 TV를 많은 TV를 본다라고 했을 때 much TV 해가지고 같이 붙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음. 아, 그렇구나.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특히나 as much as라든지 as many as 같은 경우에는 뒤에 이렇게 명사가 붙을 수 있다는 거를 기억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예문 봐봐, 얘들아.
알겠습니다.
교재. Children's cereal can have as much sugar as a donut이라고 했어. 그럼 이거 무슨 뜻이야?
또
무슨 뜻이야?
도넛에는 많은 설탕이 있다.
도넛, 뭐가 주어야?
Children's
아이들이 먹는 시리얼은 뭘 가질 수 있대?
시리얼에 마, 어, 양이
도넛보다 많은
도넛보다 많은
설탕을 가질 수
설탕이
어,
있다.
있다.
설탕을 가질 수, 어, 더 많은 설탕을 가질 수 있다라고 되어 있지. 자, 특히 much 같은 경우, many는 아니지만 much는 부사형, 부사랑 형용사가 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자, 이거 얘들아 바꿔서 말을 하면 어떻게 될까? 방금 이것처럼 어떻게 할 수 있겠니?
어, Children cereal can have sugar as much as a donut.
Have, 음, have, sugar. 그렇지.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우와.
그렇습니다.
모르겠으면 남아.
잘 알겠어요.
저 써야 돼요.
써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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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윤아, 너 때문에 써야 하잖니.
형도 그게 이해했는데. 네.
김세윤, 딱 거기까지. 더 이상 선 넘지 마.
네.
Don't cross the line.
Have sugar예요.
Have. 여기 can have.
도넛.
됐어?
됐습니다.
이게 조금 너네를 헷갈리게 할 수 있는 문제 나오게 되면 헷갈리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좀 기억을 하도록 하고.
됐습니다.
자, 두 번째 파트. 이거는 그냥 어쩔 수 없습니다. 암기입니다, 외워야 돼.
아,
자, 첫 번째. 이거. 얘들아, 배수사가 뭐야?
몰라요.
배수.
배수사. 두 배, 세 배, 네 배 할 때 쓰는 거야.
배, 세 배,
자, 그럼 우리가 두 배, 세 배, 네 배 할 때 쓰는 표현이 바로 뭐야?
Twice.
Twice, 그리고 three times, 그리고 four times 이런 것들을 쓰지.
Times.
그러면 이거는 몇 배라는 표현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배수사가 제일 처음에 오고 as 원급 as로 와서 몇 배 더 뭐뭐 하다가 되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자, 그럼 여기 있는 예를 보자, 얘들아.
Fred can read a book twice as fast as his classmate. 이거 무슨 뜻이야, 얘들아?
읽는 속도가 빠르다.
자, 문장의 주어 뭐야? Fred. 동사 어디 있어?
Can read.
Can read.
Can read.
자, 그 다음 목적어 어디 있어, 얘들아?
His classmates.
목적어, 목적어.
아.
A book.
아, book이잖아. 자, 그러면 이까지 문장을 끊는 거야, 여기서.
아하.
자, 프레드는 책을 읽을 수 있어.
두 배.
얘들아, fast 무슨 뜻이야, 여기서?
빠른.
빠름이야?
빠르게.
빠르게. fast는 형용사, 부사가 같은 형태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의 classmate만큼 몇 배 빠르게?
빠르게. 두 배 빠르게.
두 배.
두 배 빠르게 책을 읽을 수 있다라는 형태가 되는 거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딴 거 없고 as, as, as 원급 as 앞에다가 바로 배수사 붙여버리면 됩니다.
아니 그 두 배만큼 네, 그의 classmate만큼 두 배 빠르게가 말이 돼요.
음?
네?
친구.
아, 여기서 만큼이라고는 해석 안 해도 돼. 한마디로 그냥 다 뭐야? Classmate보다 두 배 더 빠르다 이렇게 하면 돼. 두 배 더 빠르게 읽는다.
음.
오케이?
됐습니다.
자, 두 번째 얘들아 이거 기억해 주세요. 영어에서 진짜 많이 쓰이는 거고 얘랑 같은 형태가 바로 뭐야? 얘입니다.
네,
얘. 표시해라. 해석은 뭐야? 가능한 한 뭐뭐하게 라고 해서 혹시 영화 보다가 이거 봤습니까? ASAP.
ASAP이요.
ASAP이라고 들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어, ASAP이라고 해서 ASAP 하게 되면은 as soon as possible 해서 가능한 한 빨리란 뜻이야, 얘들아. 이거는 영어 자체에서 완전히 많이 쓰는 표현이야. ASAP. 그래서 as soon as possible.
오.
자, 그러면 as soon as possible을 뭘로도 바꿔 쓸 수 있어? 뒤에 as
A S A
Impossible.
soon as I can 해서 뒤에 있는 주어의 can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P.
S A S A I
A S M R.
As soon as impossible.
자, 그럼 밑에 있는 채권 문제 봐봐, 얘들아.
모르겠다.
1번에 cat sleep. Cat은 잔대.
Twice.
자, twice as much as people.
Twice.
사람보다 두 배 더 잔다.
어, 사람보다 두 배 더 잔다는 얘기야. 자, 두 번에는 이 번째는 Sue walked as fast as
예.
Possible.
possible이 와야 돼. 만약에 음.
Will.
음.
자, 여기에는 can이 오려면 앞에 반드시 주어가 와야 되는 거지? 그치? 됐어?
예.
자, 그러면 103 페이지 문제 풀어봐, 얘들아.
이.
예.
왜
빨리 풀어봐.
너무 어려워요.